칠십 대 여자 환자분이시고 이중턱 부위에 이제 피부 처짐으로 인해서 늘어지는 부분을 실루엣소프트, 그 다음에 팔자 쪽과 옆볼 꺼짐으로 인해서 심부볼 처짐이 이제 조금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실루엣소프트 한 줄과 측면으로는 테스소프트 한 줄을 이용해서 실리프팅 시술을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루엣하고 레디어스 테스로. 처짐의 정도에 따라서 사용 개수가 달라지겠지만 무작정 많은 양의 실을 주입한다고 만족도가 높은 건 아닙니다. 물론 실루엣소프트도 cone의 종류에 따라서 어, 당기는 힘과 repositioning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데 어, 한쪽에 한 줄만 사용하더라도 설계만 잘 한다면 확실한 face contouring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대의 경우 reshaping을 목적으로 한다면 칠십 대는 뼈 손실 그리고 콜라겐 손실로 인한 구조적 형태의 변화와 처짐이 같이 동반되기 때문에 골격 구조와 피부 처짐, 탄력도의 상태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직선형 실은 고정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개개인마다 골격 구조가 다르고 얼굴 움직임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직선형 실만 고집하기보다는 얼굴의 이 입체적 구조에 유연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실루엣소프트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루엣소프트는 타입 원 콜라겐 생성을 이제 유도를 합니다. 다른 직선형 실과 다르게 피엘엘에이 성분이 콜라겐 생성을 자극을 하기 때문에 라인 교정 효과뿐만 아니라 콜라겐 재생으로 인한 skin quality 개선, 그 다음에 탄력 개선 효과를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테스소프트는 코구를 주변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원통형 mesh가 결합된 구조입니다. 이 mesh 사이로 콜라겐 생-, 재생을 유도하기 때문에 유지 효과를 더 오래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할 때는 깊은 층에 활용을 해서 조직 재배치나 고정력 등의 기반을 가지게 되고, 어, 이후에 사용하게 되는 실루엣이, 어, 제대로 자리를 잡고 더 오래 유지되도록 하는 그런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이제 해주게 됩니다. 기초 골격 공사와 인테리어 공사를 동시에 한다는 개념? 입 주변 마리오네트 부위는 피부가 얇고 움직임이 많아서 주름이 이제 잡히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음에 따라서 인대 조직이 상대적으로 질겨지게 되고 어, 중력의 힘을 받으면서 처지는 거거든요. 레디어스는 씨엠씨 성분과 칼슘 hydroxyapatite 성분이 같이 함유된 성분이고 이씨엠 자극을 좀 더 풍부하게 해주는 그런 성격이 있어서 볼륨 형성이나 탄성 회복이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고요. 에이치에이 필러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레디어스를 필러의 볼륨 형성과 유사한 효과를 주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volumizing 효과도 보면서 내 콜라겐을 생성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